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사도 바울은 디모데 후서를 통해서 특별히 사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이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이렇게 디모데에게 어, 마지막 권면을 하면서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어, 자기 스스로 믿음을 지켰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믿음을 지켰다. 그러므로 디모데에게도 믿음을 지키라, 또 믿음을 지키도록 교육하라, 가르치라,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 사람의 마음은 미래에 대한 어떤 그 갈증들이 있습니다. 어, 미래를 좀 알고 싶어하는 거죠. 어떻게 된가 대비하고 싶기도 하고 또 궁금한 것이 해결되고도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 미래를 생각할 때 걱정이 있고 불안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 그 말하자면 그 무속적인 그런 내용 속에서는 뭐 점치는 사람들을 찾아가기도 하고 또 풍수나 지리를 통해서 미래의 어떤 길흉 화복을 좀 어, 좋은 것으로 바꾸면 어떻겠는가, 또 좋은 쪽으로 어, 움직이면 어떻겠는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에게 주시는 축복이 있는데 그것은 이 미래에 대해서 걱정과 불안과 초조가 염려가 아닌 확신과 자신감 그리고 신뢰감을 가질 수 있도록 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자신의 손에 붙잡으셨다는 그 사실을 알고 또 믿기만 하면 확신을 가지고 미래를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이 우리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 성경에서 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누구를 안다, 무엇을 안다 하는 이 안다는 기노스코라는 단어는 단순히 어떤 대상적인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사실을 체험해서 안다라는 이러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과거에도 우리를 이끌어 오셨고 지금 이 시점에서도 나를 이끌어가고 계시고 앞으로도 나와 동행하시며 우리의 장래를 책임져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하시는 그분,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확신을 가지고 미래를 바라보는 것, 그것을 우리가 경험한 것만이 아니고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이미 경험하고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지식으로 받아들이기도 하고 또한 확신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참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자녀들이 걱정과 불안과 초조로 인해서 고통받는 것을 원치 않으시며, 걱정, 불안, 근심, 초조는 이 적극적인 죄는 아니지만 어떤 면에서는 소극적으로 죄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믿음과 신뢰, 확신과 상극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니까 불안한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이 자체가 어, 죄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마작, 가장 마지막 쓴 서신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서기 주후 육십 년경 춥고 외롭고 견디기 힘든 로마의 이 지하 구덩이 감옥, 지금처럼 뭐 시설이 갖추어진 것이 아니고 바위 틈 같은 것을 좀 더 파서 거기에 쇠창살을 박아서 어, 그냥 어, 가둬두는 그러한 곳이 로마의 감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사랑하는 제자, 영적인 아들인 젊은 디모데에게 이 글을 쓰면서 관제와 같이 벌써 내가 부음이 되고 나는 떠날 기약이 가까웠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제단에 바쳐지는 희생 제물 위에 포도주로 붓는 것, 이것이 관제인데 지금까지 자신의 삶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희생 제물로 바쳐졌다고 말하는 것이죠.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아는 상황에서 제자에게 간곡하게 권면하는 말씀이 사실은 이 디모데서입니다. 앞으로 젊은 디모데가 이어받을 중요한 과제를 하나님의 사업을 앞에 놓고 이야기하면서 엄히 명하노니 사 장 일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 이제 전수하는 입장에서 또 전수받아야 될 디모데의 입장에서 이 과업은 엄청난 과업이므로 바로 엄히 명하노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서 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고 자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과신하고자 하는 말은 아닙니다. 디모데에게 남기는 말이 너무 중요하고 앞으로의 길에 절대 쉽지 않은 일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간곡하게 부탁과 권면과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젊은 디모데에게 그리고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주고자 하는 뜻이 담겨있는 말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사도 바울은 의의 면류관이 자기에게 예비돼 있다고 말하고, 또 하나는 이 나를 제외하고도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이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노니라. 즉 디모데 너에게도 이 생명관이, 면류관이 주어질 것이고 너의 가르침을 받는 모든 사람들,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이 면류관이 주어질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확신을 그가 가지고 있던 그 확신이 디모데와 함께 말씀을 받는 모든 자들에게 주어지기를 사도 바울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젊었을 때 감옥에 갇혔을 때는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이 있기에 금방 놓임을 받고 곧 풀려나게 하셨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지금 사도 바울로서는 아주 중요한 일을 이 지하 감옥에서 해야 할 때인 것이죠. 그것은 바로 이 성경, 어떻게 보면 정경의 집필 작업을 할 때인 것입니다. 왜 어, 하나님의 사도인 이 바울을 놓아주지 아니하시는가? 왜 풀려나게 하지 아니하시는가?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가장 필요한 때 가장 필요한 일을 위해서 사도 바울을 그 자리에 놓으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계획 가운데 우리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어렵고 눈물밖에 나올 수 없는 그런 환경이지만 이 성경을 기록하기에 최적의 장소로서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이 작업을 하시도록 하신 것이죠. 미래에 대해서 우리는 모르지만 모든 문제의 해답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닥칠지 우리는 모르지만 그러나 분명히 아는 것은 어떠한 어려움이 닥친다 해도 우리는 혼자가 아니고 하나님이 끝까지 함께 하시며 우리가 이 같은 처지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이죠. 로마의 음습한 감옥에서 말씀을 기록하고 말씀을 후대에 전하는 성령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는 사도 바울과 같이 그런 면에서 정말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모습이 우리 속에서 발견되고 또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하나 이루어 드리는 믿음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주신 능력과 은사를 다 사용하고 모든 것을 맡기고 나아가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의 무한한 축복이 있을 줄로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마지막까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고 믿음을 지켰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마지막은 후대를 위해서, 성령의 사역을 위해서 성경을 기록하는 것으로서 그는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어떠한 상황인지 각자 다 다르지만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있고 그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삶을 주님께서는 기대하고 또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말세의 마지막 때에 디모데를 향해서 권면하며 믿음을 지키라고 권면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바 그 사명과 뜻을 이루는 삶을 살라고 권면하는 바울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고 오늘 성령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